보는 거, 또 신화들에서 이것저것 섞어놨어요. 제 인생이. 이 큰 틀에서 만민법하고 시민법 두 가지가 로마법에서 흘러내려옵니다. 근데 만민법으로 들어가서 법을 연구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독일, 프랑스, 이탈리아입니다. 그 법이 나와가지고서 대륙법으로 굳어졌고, 굳어진 그것이 이제 독일로 들어가서 이제 독일과 일본과의 관계가 있으면서 일본으로 들어와가지고 일본에서 그 당시 조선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만들어져 있다. 거기에 이제 조금 더 보태가지고 유 박사님이 입안을 하신 것이 이제 대한민국 법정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법은 대륙계 법계에 이렇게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그런데 이제 그 또 하나의 법계가 있는데 영미법계가 있어요. 그것은 이제 영국, 미국, 캐나다, 호주 이쪽 사람들이 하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더 올라가면은 로마 이전에 하니발하고 막시미스의 얘기를 좀 봐야 됩니다. 오늘 제가 얘기하려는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스페인의 배경을 받고 알프스산을 넘어왔습니다. 넘어온 그들이 로마를 들고 부수러 오니까 로마 사람들은 말만 들어도 지금 다 팍 주저앉았습니다. 그때 로마 원로원에서는 막시미스를 사령관으로 임명을 했습니다. 막시미스가 이제 어떻게 전쟁할 거냐 브리핑을 하게 됐습니다. 우리 지금 로마 병사들은 장교, 하사관, 사병 할 것 없이 하니발 병사 이름만 들어도 그냥 주저앉습니다. 전면전 하면 안 됩니다. 시간을 끕시다. 그러면 어떻게 하자는 얘기냐? 시간을 끌고 우리는 우회전 좌회전으로 들어가서 스페인을 두드려 부수고 스페인의 보급을 받고 있는 하니발의 보급로를 끊겠습니다. 그러면 보급로가 끊어지면 이 사람들은 배고프니까 로마에 늑탈을 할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? 그러면 시민과 군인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질질 끌다가 약해질 때 우리가 칩니다. 그러니까 원로들이 하는 말이, 야, 우리 장군 나 해봤다. 우리 로마의 전쟁은 앞으로 가 대놓고 나서 줄 쳐놓고 죽든지 죽이든지 하고 와라. 그런 전법인데 이게 됩니까? 그런 얘기 하지도 말아라. 비겁하게 시간 끌고 요리 비키고 조리 비키고 잔머리 굴리고 대가리 굴려가지고 되느냐? 옷 벗겨라. 그래가지고 막시무스 옷을 벗겨버렸습니다.
그때 한 말이 내 전법이 지금 채택 안 되면 2000년 후에 채택될 거다. 이렇게 막시무스가 예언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바로가 나와서 다른 사람이 사령관 되자마자 이제 들어가자. 우리는 죽든지 죽이든지 하는 것뿐이다. 그러고 들어가는데 따라가는 사람이 가다가 뭐 다 겁에 질려 있습니다. 지구가 생겨난 이후로 히로시마, 나가사키 폭격에 죽은 것 외에 하루에 7만 명이 죽은 거는 이 전쟁밖에 없었습니다. 이 전쟁에서 죽고 나니까 이제 그 로마는 그냥 아주 완전히 그냥 멘붕상으로 빠져 있었습니다. 그것이 약 250년 가까이를 흘러내려가다가 어떤 전법을 갖다 놔야 로마를 다시 재건하겠느냐 하는 문제 나오다가 뭐 노자도 만나고 석가모니도 만나고 공자도 만나고 조로아스터도 만나고 온갖 걸 다 만나도 시원한 것이 없었습니다. 그때 폰티오 필라토스의 보고서가 들어왔습니다. 그 보고서가 뭐냐니까 저기 갈릴리의 한 마을의 젊은 청년이 말하기를 진리를 내가 너에게 주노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이거 쓰다가 그것 때문에 죽은 사람이 하나 있는데 그 얘기를 우리가 받아들일 때가 왔습니다. 받아들이자. 원로원이 받아들였을 때 그거 선생님이 누구냐? 파울로스라는 사람이 하나 있다. 이 사람이 공부 많이 했다. 로마 시민권도 있다. 그를 불러들이라. 그래서 그가 불러 들어와서 한 사람이 성경에 나오는 바울이라는 사람이 파울로스입니다. 그가 왔을 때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패러다임을 뜯어고친 겁니다. 그때 막시무스의 전법을 가졌더라면 로마는 망가지지 않았을 텐데 망가진 것 때문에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세계로 왔는데 연세대학 저도 나왔습니다. 제 모교의 한복판에 진리와 자유라는 비석이 서 있는데 그 비석은 우리의 학교 설립자이신 우리 스승이신 언더우드 박사님이 쓰신 겁니다. 해놓으신 겁니다. 진리라고 하는 말, 그것은 완전히 그 하나의 가치관의 집합세력입니다. 근데 진리는 수동태입니다. 자유는 목적이 되는 능동태입니다. 진리가 도구고 자유가 목적이라고 하는 겁니다. 오늘 박사님이 되신 것은 도구를 하나 가진 것뿐이에요. 박사가 목적이 아니에요. 오늘 박사가 됐으면 이 도구를 가지고 자유를 향해 가는 이 캠퍼스 한복판에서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존경하는 박사님, 참 저도 큰 영광입니다. 제가 어떻게
한 바가 있는데 아무쪼록 저도 상당히 존경하고 작년 이 자리는 아니지만 이 시간쯤 제가 한 3, 4년 시점 대학원에 봉사한 결과 부족하지만 정치외교학 박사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받고 나서 되돌아보니까 역시 부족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아무쪼록 오늘 이 순간은 명예 박사학위를 받으신 이서운 박사님을 축하드리고 또 우리 이두영 교수님도 역시 오늘 명예로운 자리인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특별히 스승과 제자들의 그 여러 끊임없는 학문과 또 미래와 세계를 내다보는 비전으로 뭉치는 그 모습이 아름답게 보였습니다. 저도 많이 배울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저는 그 박상원 우리 총장님의 그 범세계적인 그리고 우리 민족의 웅대한 그런 철학과 사상, 비전에 감명을 받아서 세인트 미션 대학에 몸을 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시작은 한 10년밖에 안 된 대학이지만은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발전 가능한 그런 그 새 시대를 개척하는 그런 세계적인 대학 발전으로 여러분과 함께 오늘 박사학위를 받으신 분과 교수 또 앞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저 역시 우리가 발전시켜야 할 책무에 있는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들어오기 전에 공직생활을 지금 거의 한 38, 9년째 하고 있으면서 제 실질적인 전공은 그 통일 외교입니다. 그래서 학위를 여기서 받았는데 이번 달이든 최근에 한반도 정세는 급변하고 있는 이 시점에 한미동맹 그리고 한국과 미국 사이에 왕래하면서 이런 세인트 대학이 국제적 인재, 세계적 인재를 발굴해서 대학에 영입시키는 이런 활동들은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